유지보수하기 편하게 고쳤어요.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서 쓸 수 있다. 몰드를 원활하게 교체하면서 쓸 수 있다. 이게 pressure가 내부에 이제 들어가 있다. 한 시간에 1200개가 나와요. 기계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자, 이 기계들은 저희가 브랜드 이름을 정했어요. 아트스킨이라고, 스킨 포장이 예술로 된다, 뭐 그런 의미로 아트스킨 이렇게 이름을 적고요. 아트스킨 컴팩트, 이제 아트스킨 로터리, 아트스킨 미니 모델, 용량별로, 사이즈별로 또 업장에서 맞는 거를 선택하시도록 제작을 했고요. 어떤 곳에서 또 어떻게 쓰면 되는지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스킨 포장기 눈여겨보셨던 분들, 또 아니면 처음 보셨던 분들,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또 이게 아, 이런 장점이 있구나, 이게 좋구나, 이런 것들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트스킨 로터리 먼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기계의 조건이 있죠. 직관적이어야 되고, 사용하기 편해야 되고, 유지관리하기가 좋아야 됩니다. 근데 그게 충족되지 않는 기계는 기계를 쓸 수가 없어요. 근데 기계는 너무나 잘 되는데 내가 뭐를 교체하려고 하면 불편하고, 뒤에 어떤 걸 유지보수하려면 기계를 막 드러내야 되고, 아무리 작업이 잘 되는 기계라고 하더라도 언젠가 기계는 고장나게 마련이거든요. 언젠가 기계는 뭔가를 교체해야 되고 바꿔야 돼요. 사용자 중심으로 설계자가 다 바꾸었고 유지보수하기 편하게 고쳤어요. 기존 다른 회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센터점이 틀어지면 이대로 누르면 여기서 작동이 됐어요. 예, 근데 얘는 여기에 센서를 넣어서 여기에 딱 가운데 와서 딸깍 쓰지 않으면 얘가 작동이 안 돼요. 자동운전 버튼이 여기에도 있고, 자동운전 버튼이 옆에도 있고, 밑에 풋스위치도 있어요. 여기 이제 근접 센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위치를 나타내는 센서예요. 그래서 얘가 정위치에 와야 작동이 되고, 요 밑에도 이제 베어링 롤러를 심어서 얘가 그냥 적은 힘으로 쉽게 쉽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네, 돌아가고 위치에 딱 정위치에 오면 딸깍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좌우로 돌려도 되고 우로 돌려도 되세요. 작업하는 중에 이제 그 다음 걸 준비하면 되고, 그냥 운전 버튼 앞에 있든 옆에 있든 아무거나 돌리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제 터치 스크린 보면 진공초 딱 6초로 설정되어 있고 6초면 4개가 한 번에 나와요. 그래서 다 되면 돌려서 예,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 보세요. 놀랍지 않아요? 이게 지금 포장이 다 완료된 상태예요. 예, 이미 이제 스킨이 다 내려앉아서 진공까지 다 마친 상태. 그래서 이 모양에 맞게 닭고기면 닭고기, 소세지면 소세지. 예, 이렇게 포장이 됩니다. 이거 그대로 이제는 진열대에다가 진열하셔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이 스킨 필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여기에 산소 투과율이 얼마가 되느냐, 거의 안 들어갑니다. 산소가 안 들어간다는 거는 얘 부패를 방지하고 육즙이 흘러나오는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얘가 산화가 되는 것들을 방지해요. 산소, O2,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CO2, 질소, N, 그 다음에 미생물들, 이거를 진공이 다 빨아가기 때문에 얘 안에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필름을 썼고, 나중에 집에 가셔서 얘를 해 먹어야 되는데 얘가 잘 벗겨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필름은 이지 필, 그러니까 잘 벗겨질 수 있는 필름으로 저희가 제작, 이렇게 쉽게 다 그냥 쫙 풀려요. 이렇게 이게 잘 벗겨지고 그대로 이렇게 가서 이걸 바로 전자레인지에서 돌려서 얘를 쓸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실사용자들한테는 피부로 와닿는 큰 장점입니다. 이제 기계를 쓰다가 보면은 몰드를 교체하게 돼요. 몰드는 얘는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상부 몰드가 있고 하부 몰드가 있거든요. 타사 제품들은 저기 몰드를 교체하려면 이 뒤로 가서 뒷면을 뜯고 기계를 앞으로 다시 빼내야 되고, 교체한 다음에 다시 넣어야 되고 뭐 이렇습니다. 아트스킨의 경우에는 이 앞부분에 이제 요 명판이 있죠. 이거를 이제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수동 모드로 들어가서 몰드 상승을 시키면 됩니다. 몰드 교환의 상승 버튼을 누르면 몰드가 올라와요. 쭉 올라오면 이거를 여기서 교체해 주시고 호스도 교체해 주실 수가 있고, 작업자가 기계를 빼지 않고 앞에서도 얼마든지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닫고 또 쓰실 수가 있어요. 하부 몰드는 굉장히 편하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냐면 옆에 이걸 들고서 이렇게 빼면 돼요. 예. 이렇게 빼서 이거 통째로 그냥 갈고 다시 이렇게 끼면 됩니다. 이렇게 딱 끼시면 이제 2구짜리도 낄 수 있고, 트레이가 한 종류만 쓰시는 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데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 몰드를 원활하게 교체하면서 쓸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 기계의 모든 기능은 이 터치 스크린에 집약시켜 놨다고 보시면 돼요. 작업자가 주로 만지게 될 것은 이 터치 스크린이거든요. 각 제조회사들마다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아, 이게 사용자 중심의 설계를 했느냐, 아, 이 사람은 기계를 안 써본 사람이구나, 어쨌든 이 프로그래밍만 봐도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되게 직관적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탭을 위로 다 빼드렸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색깔별로 빼드렸고, 메인 화면이 있고, 수동 화면, 설정, 알람, IO 값을 알 수 있는 화면으로 탭으로 빼드렸고요. 이 메인 화면에서는 이 기계 현재 상태, 히터가 4개 들어가 있는데 그 4개의 온도들을 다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진공을 몇 초로 선택했는지, 예열을 얼마나 선택했는지 이것도 한눈에 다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카운터도 삽입이 돼서 카운터를 3초를 꾹 누르면 얘가 리셋이 돼요. 작업자는 막 작업을 하다가 몇 개를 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거 딱 보고 아, 오늘 몇 개 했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다음날 출근해서 다시 꾹 눌러갖고 리셋 하면은 이제 그날의 것들을 매일매일 데이터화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수동 모드. 수동 모드는 거의 만지실 일이 없어요. 진공 펌프나 상부 몰드나 필름 몰드 교환할 때 얘를 up시키고 다운시키고 하는 것들을 얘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알람. 이게 되게 유용한 기능이거든요. 이 알람을 보면 이때 오류 메시지 어떻게 작동했는 것들이 날짜별로 시간별로 다 list up이 돼요. 그래서 이걸 보고 오늘 어떻게 됐고 언제 오류가 있었고 이걸 한번 찍어서 보내주시면 AS도 바로 도움이 됩니다. 이 터치 스크린은 작업자가 탭만 보더라도 탭만 설정을 하더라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했고, 이 터치 스크린의 장점은 유지보수가 편리하다. 그리고 작업자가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다. 그래서 폰트도 큼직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아트스킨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컴프레셔가 내부에 이제 들어가 있다. 그래서 컴프레셔를 따로 구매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이제 이게 옵션 상품이긴 하지만 이 안에 넣어서 컴프레셔가 바깥에 위치하지 않아도 이 안에 자체적으로 돌아가고, 보여드리려고 카바를 다 벗겼지만 스테인리스 카바 안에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컴프레셔는 소음이 가장 큰 이제 좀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소음을 이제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많이 줄일 수가 있고, 이 메인 전기랑 연결을 해놔서 그 전원 스위치만 키면 컴프레셔 자동으로 켜져요. 이 로타리 모델은 이제 플래그십 모델이라 펌프를 부시 펌프로 넣어놨어요. 부시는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이미 정평이 나 있는 펌프거든요. 컴프레셔가 외장이 있고 또 컴프레셔 선을 따와야 되고 하는 것들을 그냥 다 불필요한 절차들은 다 없애고 삽입을 시켰다. 그거를 보시면 되고요. 이 소음 정도를 측정하려고 이거 갖고 왔거든요. 오픈했을 때랑 이제 닫았을 때랑 소음 차이가 30데시벨 차이가 나요. 저소음 컴프레셔임에도 불구하고 95, 96, 97데시벨이 나오고요. 닫으니까 67, 68, 70 이렇게 30 정도 데시벨 차이가 나고, 97 정도 되면 어느 정도죠?
소음이 심한 공장 안.
아, 소음이 심한 공장 안. 딱 그게 수치가 나오죠. 저소음인데도 그래요. 일반 컴프레셔면은 120데시벨이 넘어가는 거죠. 작업자들은 점점 귀가 지치고 업무 스트레스가 계속 작업 스트레스가 막 쌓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근무 만족도가 떨어져요. 이제 여기 안에 다 숨김으로써 데시벨을 떨어뜨리고 귀도 보호해주고 작업자가 이제 작업의 피로도도 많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필름 거치대와 파지거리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 아트스킨의 필름 거치대는 높이 한 1500 정도 되는, 그러니까 사람이 넣었다 뺐다 하기가 가장 편리한 위치에다가 자리를 잡았고요. 여기는 지금 데모 장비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락 장치는 좀 빠져 있다는 걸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름을 여기다 끼고, 필름 허용폭은 250에서 300 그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유동적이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필름 걸고 여기 와서 가이드 롤러 두 개를 통과한 다음에 반대쪽에서도 이제 파지 슬러지 감는 곳이 있고요. 여기서도 가이드 롤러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 롤러를 통해서 여기 걸어주시고, 이제 나중에 다 차면 버리면 되는데, 이걸 왜 설명하냐? 뭐 필름 걸이도 뭘 설명을 해. 근데 얘는 여기에 특별한 기능이 또 있어요. 이제 필름을 이제 한 카트를 찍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카트를 찍을 때 그 간격이 넓어야 좋을까요? 좁아야 좋을까요? 당연히 좁아야 좋죠. 왜냐? 좁아야 한 번이라도 필름 더 쓰잖아요. 이게 필름을 한 번이라도 더 쓴다는 거는 이제 생산력이 또 생산 원가가 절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안에 한 카트 찍고 그 다음 카트 찍을 사이에 그 거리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필름 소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소비자 중심이 아닌 게 없어요. 믿고 선택하셔도 좋을 만큼 아주 강추하는 기계입니다. 제가 이제 이 기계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드리는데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기계가 좋은 기계냐? 쓰기 편하대요. 이 스킨팩 로타리 포장기를 쓰셨던 분들의 그 가려운 부분을 다 긁어서 솔루션을 해결한 명작이다. 아트다. 분당 4개에서 5개 사이클 돌거든요. 그러면 여기 4개씩 해서 4개에서 5개 사이클이라고 해보세요. 4 곱하기 5 하면 20개예요. 그러면 1시간에 1200개가 나와요. 이 아트스킨 로타리를 쓰시는 업체들은 자, 이런 분들 쓰시면 돼요. 짧은 시간에 집약적으로 많이 생산해서 끝내고 싶다. 1시간에 1000개 하시겠다 하시는 업체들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루 종일 하는데 막 5000개, 6000개 이상 쓴다, 매일매일 많이 쓴다 하신 업체들은 딱 이거 쓰시면 쓰기도 편하고 유지도 편하고 관리도 편하고, 예, 그런 분들에게 아주 강추하는 모델입니다.